지울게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인데,
아, 음, 음. 아, 이것, 이것도 아까 선생님 저한테 보여주신 것 중에 이렇게 그 바늘 중에 이렇게 여러 개 있는 걸로 이렇게 털, 털 느낌 내는 그런 건가요?
음, 네, 맞아요.
약간 이렇게.
네, 매그넘.
아, 매그넘.
라운드 매그넘. 그냥,
아, 이건 매그넘이라는 바늘이신 거죠?
네,
하, 갈색만 없고 방금 처음에 검은색만 있었으면 참 지우기 편했을 건데. <laughs> 아, 점점 제 입장에서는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어.
맞아요.
네. 선생님도 난이도가 올라가고 계시고.
그렇죠. 저의 작업 난이도도
예. 예. 음. 아, 최대한 원래 할 때 안 겹치게 하, 하려는, 하게 하시나 보네요. 그러니까 검, 검은색, 예.
너무 같은 곳을 반복해서 하진 않아요.
음. 이거 방금 나왔잖아요.
네,
왼손으로 잘 들어가게 스트레치 한다고.
맞아요, 맞아요.
레이저 토닝하거나 색소 치료할 때 항상 제가 배웠던 대표 원장님이 저한테 해준 말이 있어요.
오, 오, 그래요?
왼손은 놀고 있는 게 아니다. 저희도 그래서 할 때 이렇게 늘리면서 해요. 얼굴 토닝 할 때도. 사소한 차이지만 나중에 혹시 얼굴 토닝 하러 피부과 갈 때 그 의사 선생님들이 그냥 이렇게 한다.
어, 네. 어, 어,
거기보다는 할 때 이렇게 벌리면서 하는 선생님이 더 잘하는.
어, 잘하는.
어, 이게 그 똑같네, 여기 말하는 거는.
어, 그렇네요. 이것 때문에 왼쪽 팔이 더 근육이 많아요.
네. 아, 계속 이렇게 스트레치 스트레치 하면, 예.
네.
저도 문신 지울 때도 이렇게 피면서 해요, 계속. 이렇게, 이렇게 피면서.
어,
안 그러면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지금, 예.
맞아요.
원래 왼손은 거들 뿐 막 그러잖아요. 근데 어, 왼손이 더 소중해.
왼손이 더 중요해요.
그게 이제, 그게 이제 고수와 하수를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기본기.
맞아요. 오, 맞아요.
그게 진짜 중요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컬러를 바꿀 때는 이렇게 헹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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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크를 여기 이렇게 간이 거의 빼놓고 하는 거군요.
네. 잉크컵을, 일회용 잉크컵을 가지고 있죠.
음, 가지고, 아, 꼭 그 실험할 때 쓰는 것처럼 이렇게 그.
<laughs> 맞아요.
<laughs> 노란색. <laughs> 그러네. 선생님도 계속 하시다 보니까 왼손으로 계속 스트레치하고 계시네.
네.
이쪽 이렇게. 이제는 왼손 하시는 게 별로 그렇게 안 힘들지 않으세요? 약간 이제 습관돼가지고, 맞죠?
많이, 네, 튼튼해졌죠.
그쵸? 그쵸, 그쵸. 오히려 안 하면 좀 어색한, 맞죠?
어, 맞아요.
예. 저도 그래요.
그냥 글씨 쓸 때도 이러고 있더라고요.
어, 예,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다 이렇게.
네, 맞아요.
아, 그 머신 속도랑 이 손 속도랑 맞추는 거구나.
네.
음. <laughs> 꿀팁. 아, 어려워지고 있어요. <laughs> 선생님도 꼼꼼히 채우고 있는데 제 입장에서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또 그레이는 화이트도 섞여 있으니까.
그니까요. 예. 음. 어, 다른 바늘이네요, 이거는.
네, 라이너.
아, 라이너. 오, 어, <laughs> 어, 흰색.
여기서 화이트. 아, 요건 그레이네요. 좀 밝은 그레이.
어, 그레이네요. 어, 밝은 그레이네요. 아. 그러니까 어쨌든 그레이도 블랙이 흰색을 섞은 거니까.
그쵸?
저도 이제 그래서 이렇게 거, 검은색 이렇게 타투 오시면은 항상 확대, 이렇게 확대해서 보거든요.
네.
이렇게.
네.
그래서 흰색인지 항상 찾아보는데
음.
진짜 지우면 저렇게 그 하이라이팅 들어간 부분만 나중에 약간 남아있어요.
음. 어두, 어머 진치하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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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는 더 빨리 없어지는데.
이게 섞, 섞기도 하고 색상을.
어, 그러네요. 음, 음, 음. 약간 이 강아지 털 느낌이 이제 이렇게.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진짜 선생님이 미대 전공하셔서 이게 어쨌든 그, 그 색깔을 볼 줄 알아, 알아야겠네요. 이렇게 이쁘게 하려면.
네. 특히 이런 컬러 리얼리티는 미대 아니면 쉽지 않죠.
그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여기도 보니까 피부 색깔을 약간 여백, 오! 멋있긴 하다. 진짜 아까보다 훨씬. 저는 이렇게, 이렇게 말씀드려요. 컬러 있는 부분은 더 오래 걸리고 흑백 있는 부분 <laughs> 따로따로.
음.
코코, 코코삼은 뭐예요, 선생님? 코코삼?
이게 코코색.
아, 코코아색. 그런 거예요?
그냥 코, 이름이 코코예요.
코코예요? 아, 화이트 나이트는 말 그대로 흰색인데, 아, 하얀 기사.
하얀 기사. 네, 그 약간 진짜 진한 화- 흰색이다 라는 느낌으로
아, 이게, 아, 잉크, 잉크 이름이구나.
다 그냥 자기들이 지은 거예요.
색깔 이름이구나.
네, 이름이요.
아. 와, 화이트 나이트 진짜 하얗네요?
진짜 쨍하게 딱 들어가요.
와, 오.
진짜 이렇게 쨍한 걸 더 선호하니까 웬만해서는 지우기 힘들죠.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이 화이트가 그 티타늄이 제일 커가지고 안료가 이 깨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네.
네, 그쵸. 음, 입자가 크구나.
그리고 레이저를 다 튕겨내요.
음,
진짜 야금야금 야금 야금 깨지고.
아,
그 차라리 흰색 있는 데는 그냥 안 건들고 그냥 주변을 차라리 빨리 빼주는 게 나은 경우도 있어요.
네. 음,
사실 흰색 조금 남아도 뭐 잘 안 보이잖아요.
음, 잘 안 보이니까.
그냥 이렇게. 어, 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강아지 이름인가 보다.
맞아요.
그쵸, 그쵸. 이건 쉬운데. <laughs> 네. 아 근데 이게 약간 비슷할 수밖에 없는 게 어쨌든 피부에 뭘 하는 작업이니까 약간 이제 기본적인 그런 게 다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어쨌든 선생님은 이제 채우는 거고 저는 지우는 거지만 어쨌든 잘 채우는 것과 잘 지우는 게 동전의 앞뒷면이니까 원리는 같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손 깜짝 놀랐어요.
오, 왼손. 아, 저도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진짜. 이거 진짜 알고 있는 사람 많이 없어요.
음.
네. 이거 아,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선생님 왼손.
아니, 아니요. 타투, 다, 이건 다 해요.
다 해요.
안 하는 사람이 이상하게 생각될 정도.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이거 진짜 중요한데. 왜냐면 그거 약간 제가 하면서도 약간 음, 나 역시 디테일한 <laughs> 이렇게 생각했던 건데 선생님도 그렇게 하고 계셔가지고 영상 끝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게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선생님은 작업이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저 또한 이제 당연히 지우는 게 어려워지는. 근데 저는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어쨌든 그 같은 들어간 타투여도 좀 더 이렇게 숙련된 분이 한 타투는 어쨌든 피부의 데미지도 좀 적은 것 같고, 저는 그렇게 하는지도 몰랐거든요.
음.
그러니까 검은색 있는 부분을 최대한 안 건들게 이제 나머지 색으로 채우고, 강아지 같은 것도 그 피부색을 일부러 살리시더라고요. 이렇게.
오, 제대로 보셨네.
예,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어쨌든 피부 데미지를 최소화하는 것 같고, 바늘 속도랑 이런 손이랑 이런 것도 중요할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런 것 같은 게 피부 손상이 적어야 선생님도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쵸.
결과물이?
네, 무조건.
그쵸. 피부 손상이 적다는 거는 나중에 혹시나 그분이 지우게 됐을 때도 더 좋은 환경인 거니까.
그쵸.
예.
뭐든.
그리고 잉크량도 과하게 안 들어갈 거 아니에요. 숙련된 분들이 하면 딱 정해놓은 거에서 예, 적당히 들어가는데, 저 그런 타투 되게 많이 봤어요.
적당히.
잉크가 좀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와가지고 그걸 타투이스트 분이 지우려고 살색 같은 걸로 약간 이렇게 어, 덮은 거?
음, 덮어서.
화이트처럼 지웠다 해야 되나? 근데 그거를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우러 왔을 때 제가 자세히 보면서 어? 여기 근데 살색으로 이렇게 마스킹 됐다 하면 그때 아시는 분도 있어요. 오, 진짜 그렇네요.
오.
막 이렇게. 어.
사람이 하는 거니까 그런 실수가 있, 있긴 한데, 모를 만큼 잘 했으면은 그나마 괜찮다.
네. 네. 음.
근데 이제 누가 봐도 이거 삐져나와서 지웠네 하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좀 사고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렇죠. 그리고 막 잉크가 너무 과하게 들어간 이제 그런 거는 지울 때도 어려워요.
음,
근데 진짜 오래 걸리시겠다. 큰 거는.
맞아요.
진짜.
몇 년 걸리기도 해요.
아, 하나 하는데요.
네, 한 달에 한 번 오시니까. 여기 끝내고 여기 하시고 여기 하시고 하면은 몇 년간 저를 보시는 거죠.
아, 아, 한 달 간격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선생님?
일단 아물어야 되는 것도 있고, 네.
아, 시간이 있으니까. 아, 네.
그리고 제 스케줄도 있고.
일반적으로 숙련된 타투이스트다 하면 한 몇 년 정도 배우고.
진짜 이게 어려운 게 타투 작, 작업 자체가 천재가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진짜 너무 기술이어가지고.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지금도 하면서 늘고 있어서 진짜 잘하려면은 최소 오 년은 해야 된다.
음, 최소 오 년 해야 된다.
네.
배우는 것도 도제식이잖아요. 이렇게 직접 어디 가서 이렇게 보면서 배우고 이렇게 해야지 느는 거.
아, 네네. 대중적이고 해외도 그렇고 열심히 가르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예, 예. 어,
이 합법화가 잘 안 이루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의사분들이 본인의 기득권을 <laughs> 챙기기 위해서 반대를 하고 계신다라는 <laughs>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